되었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습니다. 주님과 하나됨이 평강과 희락이 우리 심중 가운데 이 자리 가운데 풀어지게 되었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각 사람이 찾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진정한 부흥이 우리의 다음 세대가 살아나고 정말 직장이 살아나게 되는 것은 다시 살아나는 이 부흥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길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포기하고 내가 주인 된 자리에서 내려올 때만 가는 주여, 주님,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내가 내 힘으로 내 삶을 유지하다 영광의 불꽃에 의지하다 성령 하나님 빛으로 임하시옵소서. 빛과 사랑이 나를 통해 흘러나가게 되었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부흥의 불이 지속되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부흥의 지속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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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고 깨어나게 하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심중 가운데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고 내 자신을 드린 교회를 감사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는 곳마다 오셔서 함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손을 잡고 함께 우리 다음 세대를 올려드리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 다음 세대 일어나 깨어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부흥이 일어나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의 롤모델이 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진정한 복음의 본질을 보여주는 자들이 되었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하나됨심이 우리를 통하여서 나타나여짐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고 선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삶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기름 붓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의 덕을 선포하려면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 이 시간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나의 이름과 권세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세와 능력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승리의 깃발을 들고 우리의 일상 가운데, 직장 가운데, 사회 가운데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한 우리가 되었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마른 뼈들 일어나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의 부흥의 불꽃을 일으키는 여호와의 군대를 일어나게 되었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